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 말씀입니다. 신약 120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5절로 35절 제가 읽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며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 나눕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 서로가 보고 싶고 또 주일이 기다려진다면 분명히 은혜가 있는 성도일 것입니다. 항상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사람들이 진리로 여기는 말입니다. 맞습니까? 네, 무언가 얻자면
그 뭐지 가봤어.
반드시 기회비용, 대가가 필요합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이 기도를 부탁한다면서 자기 군인 아들이 사기를 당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뉴스에도 나온 사건이라는데 이 계급이 높은 장교가 이 아들이 대위 때인가 그랬습니다. 동료 장교들에게 투자금을 받아서 처음에는 배당금을 잘 주었다고 합니다. 은행과는 비교도 안 되게 돈을 굴려주니 금방 부자가 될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1년 정도 잘 주다가 한순간에 부도가 났습니다. 부모한테도 돈을 빌려서 투자를 했는데 알아보니까 고의로 부도를 냈다고 합니다.
그나마 큰 돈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했습니다만, 냉정하게 말하면 사기치는 사람이나 당하는 사람이나 다 책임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요? 공짜를 바라는 사람도 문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 구원을 얻는 것 공짜입니까? 아닙니까? 예수 믿어서 구원 얻는 것 공짜입니까? 아닙니까? 공짜예요? 네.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서 분명히 공짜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따르는 우리에게는 제자의 도가 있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 것이 아니라 택함을 받은 우리는 성도의 길을 가야 합니다. 제자라면 제자로서 마땅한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면 가혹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예수 믿어 복을 받고 평안한 길로만 갈 줄 알았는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시니 힘들게 여겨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나누고자 합니다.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말씀을 몰라서 행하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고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만 결단과 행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26절과 7절로 이어지는 부분과 뒤에 34절, 35절로 나눌 수 있는데, 앞에 구절에서 제자가 되기 위해 버릴 것을 말씀하셨다면 뒤에 구절에서는 제자로서 갖춰야 할 것, 채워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으로 26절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먼저 버려야 할 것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자기 가족에게 의무를 다해야만 합니다. 가족에게 소홀하거나 매몰차게 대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미워한다는 것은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의미입니다.
버려야 자유로워집니다. 지고 있는 것을 놓을 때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라는 명령에 아이고 이제는 죽었다 이렇게 생각할 것도 아닙니다. 십자가에는 구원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자신을 비우고 버리심으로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처럼 비우고 버릴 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수도자가 길을 가던 중에 산세가 험한 절벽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적막한 길인데 절벽 아래에서 사람 살려 라는 소리가 실낱같이 들립니다. 귀를 기울이니 다시 소리가 들립니다. 급히 소리가 들려오는 절벽을 내려다보니 어떤 사람이 실족했는지 절벽으로 굴러 떨어지면서 나뭇가지를 붙잡고 대롱대롱 매달린 채 살려달라고 발버둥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요? 라고 물으니 다급하게 대답합니다. 사실 나는 앞을 못 보는 봉사옷이다. 저 산너머 마을로 양식을 얻으러 가는 중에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졌는데 다행히 이렇게 나뭇가지를 붙잡고 구사일생으로 살았소. 뉘신지 모르오나 속히 나 좀 구해주시오. 이제 힘이 빠져서 죽을 지경이요. 수도자가 자세히 아래를 살펴보니 그 장님이 붙잡고 매달려 있는 나뭇가지는 땅바닥에서 겨우 사람 키 하나 정도입니다. 뛰어내려도 전혀 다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수도자가 장님에게 외쳤습니다. 여보시오, 지금 지고 있는 나뭇가지를 그냥 놓아버리시오. 그러면 더 이상 힘 안 들이고 편안해질 수 있어. 그러자 절벽 밑에서 장님이 애처롭게 애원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 나뭇가지를 놔버리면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져 즉사할 것인데 아무 본 사람 불쌍히 여겨서 제발 나 좀 살려주시오. 다시 애걸복걸했습니다. 위에서는 당장 손을 놓으라고 계속 소리치는 가운데 힘이 빠진 장님이 손을 놓치자 땅 밑으로 쿵 떨어집니까? 툭 떨어집니까? 툭 떨어지며 가볍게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몸을 가다듬은 장님은 상황을 살피고 파악하고 멋쩍어하며 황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 이야기가 들려주는 것은 바로 앞부분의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짐을 지우신 것이 아닙니다. 가혹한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산상수훈에 지레 겁을 먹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명령이 큰 짐으로 다가왔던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전도하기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꼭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면 가릴 것이 많아서 짐이 될 것 같으니까 교회 나가기가 부담스럽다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지요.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자유로워집니다. 믿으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부족과 약함을 잘 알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없는 일을 명령한 것이 아닙니다. 결코 부담 주시기 위해서 명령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해결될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믿고 안 될 일에 목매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앞 못 보는 장님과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온통 붙잡을 것들 뿐입니다. 그것을 놓치는 순간 낭떠러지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잠들 때까지 얼마나 많은 근심 걱정 속에 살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물질을 의지하는 인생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으면 늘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는 다릅니다. 성도가 영의 눈이 열리면 완전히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자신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알고 철저히 대비하는 것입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망대를 세우는 사람, 즉 대규모 건축을 시도하는 사람은 미리 비용을 계산하고 시작해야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적을 만나면 무모하게 싸울 것이 아니라 먼저 상대에 대해서 알고 싸울지 화친할지 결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나설 때 모든 것을 철저히 준비하여 각오하고 따라오라는 말씀입니다.
택함을 받은 백성, 제자의 길은 돌이킬 수 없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 제자의 길은 돌이킬 수 없다 이렇게 말하니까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교회 나가면 이제 안 나가면 안 된다. 이것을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무만 생각하지 말고 권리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백성을 어떤 순간에도 버리지 않고 붙잡아 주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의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안 가야 되겠습니까? 며칠 전 고향 같은 동네 출신의 권사님이 교회에 찾아오셨습니다. 지금은 광양에 살고 있는데 이곳 고흥으로 이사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을 구하고 다니다가 남편 고향이 정암인데 옛날 자기 부모님 집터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평수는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집터에다가 아담하게 새로 집을 지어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 권사님의 형제는 3남매인데 오빠와 남동생 둘 다 목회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저희 모교회에서 목사님이 여러 분 나왔는데 저도 그 중에 한 명이라는 사실이 자랑스럽기도 하고 때로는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다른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 권사님은 집을 짓고 이사하면 우리 교회를 출석하고 싶다고 합니다. 점암에서 상당히 먼데 능가사 쪽인데 이렇게 오신다 하니까 좋으면서도 한편 부담이 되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제 어릴 적 모습을 잘 알고 있는 분 앞에서 참 목회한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권사님과 대화 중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자칫 실수하고 오해하기 쉬운 것이 무엇이냐면 본인이 교회를 또 성도들을 가르친다거나 이끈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 자신을 보았을 때는 아, 교회가 나에게 큰 울타리가 되어주고 있구나. 성도님들을 섬긴다기보다는 성도님들에게 대접을 받고 섬김을 받고 있구나. 내가 이것을 분명히 알고 겸손해야 되겠구나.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도 송전선로 문제로 고흥 여기 고등학교 있는데 다리 밑에서부터 군청까지 행진하면서 집회했습니다.
안 그런 척 하려고 해도 신경이 쓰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평생을 이곳에 정착해서 살아가야 할 마을 주민보다 더 절박할 수는 없겠지만 목회자로서 신경 쓰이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기대하는 것처럼 이번 일이 평화롭게 마무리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 고난받는 이웃과 함께 해주며 위로자가 되어주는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리적으로 힘쓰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교회가 부흥하는 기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 성도로서 갖춰야 할 것으로 소금의 역할입니다. 34절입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여기 본문에 나오는 소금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이 천일염이 아닙니다. 어떤 소금입니까? 이 돌로 된 소금입니다. 이 소금을 머금은 돌을 물에 담그면 짠맛이 나는데 이렇게 오래 두면 자연스럽게 맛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런 쓸모가 없으니까 밖에다 내버려서 사람들이 밟고 또 거름으로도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소금은 사람의 생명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음식의 맛을 내고 또 부패를 방지하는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아무리 고급 생선이라도 소금을 치지 않으면 심심해서 제대로 맛을 내지 못합니다. 또 소금은 방부제로서 썩는 것을 막아줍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를 보십시오. 여러분, 배추를 그대로 두면은 배추에다가 간을 안 하면 김치 됩니까? 안 됩니까? 배추 그대로 두면 썩지만 소금에 절여서 김치로 담그면 썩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발효가 됩니다. 부패와 발효는 전혀 다릅니다. 소금은 보존케 한다는 것에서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 아론의 축복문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유명한 아론의 축복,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 중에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부분에서 소금을 떠올렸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을 세상에서 소금 같은 존재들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자신들은 부와 재물이 없어지지 않고 항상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사람들로 우리는 소금처럼 재물이나 물질을 꽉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 재물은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를 구제하도록, 즉 자선을 베풀기 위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재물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명령하신 것도 결과적으로 주의 제자로서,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시를 보이라는 말씀인데, 그 표시는 어떻게 한다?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소금의 역할을 하기 위해 구제에 앞장설 때 그런 모습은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방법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사실 오늘 나눈 본문은 환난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성숙한 믿음을 갖도록 결단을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철저한 준비와 헌신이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설교는 조금 부드럽게 준비해서 전했습니다. 무엇보다 신앙생활은 복되고 행복해야 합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도 종교인으로서 필요한 자세라고 하겠지만, 먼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함과 치유함을 체험해야만 합니다. 자기 힘으로 될 것 같으면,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면 율법을 따라도 됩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런 존재가 못 됩니다. 자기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일찍이 이것을 깨닫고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에서 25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어떤 의로운 사람이라도 스스로 죄의 법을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방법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세상을 살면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잘 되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되는 일이 대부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살짝 비틀어서, 살짝 틀어서 세상 사람들도 공감하도록 표현하자면 세상 만사는 다 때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 안 될 일에 너무 마음 쓸 필요가 없습니다. 또 신앙생활을 지나친 금욕주의로 여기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실천해야 될 것이 소금의 역할입니다. 짠맛을 내고 썩지 않고 보존케 하는 소금의 역할은 곧 구제함으로 화목케 하게 하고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소금의 역할만큼은 꼭 기억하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어떤 환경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시지 않고 함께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대로 우리도 좋은 이웃으로 소금의 역할을 다함으로 더욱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